발타사르 그라시안의 처세술과 인생 철학, 현명한 삶을 위한 지혜. 발타사르 그라시안 천육백일 천육백오십팔의 현명한 사람들을 위한 처세술에서 제시하는 인생 철학과 처세의 지혜는 십칠 세기 스페인의 격동기에 쓰여졌음에도 불구하고 현대인들에게 여전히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예수의 신부이자 철학자였던 그라시안은 인간 본성의 복잡함과 사회생활의 미묘함을 날카롭게 관찰하여 품격과 실용성을 겸비한 독특한 처세 철학을 완성했습니다. 그의 사상은 단순한 출세술이 아니라 진정한 인격 완성을 통한 성공을 추구하는 종합적 인생 지침서로서의 가치를 지닙니다. 일. 자기 수양과 품격의 완성. 그라시안은 내면의 깊이를 길러라고 강조하며 겉모습만 화려하고 내실이 없는 사람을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그는 자금이 모자라 외부만 화려하게 꾸미고 내부를 완성하지 못한 건물처럼 내실 없이 외모에만 치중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의 겉모습은 궁전처럼 화려하지만 내면은 오막살이처럼 초라할 뿐이다라고 묘사하며 진정한 교양과 깊이 있는 사고의 중요성을 역설합니다. 이러한 내적 공허함의 문제점을 더욱 구체적으로 지적하며 이들은 지혜로운 사람들과 깊이 있는 교류를 할 수 없다. 첫 인사를 나누는 자리에서는 시원시원하게 말하지만 곧바로 수도승처럼 침묵을 지킨다. 계속해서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화제가 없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자기 성찰에 대해서는 더욱 체계적인 접근을 제시합니다. 모든 일에 앞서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한다. 자신의 성격이 어떤지, 지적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충분한 분별력과 판단력이 있는지, 감정 상태가 어떤지를 알아야 한다고 말하며 자기 인식의 구체적 영역들을 제시합니다. 얼굴을 보여주는 거울은 있지만 마음을 보여주는 거울은 없다. 따라서 꾸준한 자기 성찰을 통해 마음을 들여다보아야 한다며 내적 성찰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더 나아가 자신을 안다는 것은 자신의 천성적인 능력과 후천적으로 드러난 기질과 전혀 다른 숨어있는 극단의 기질까지 살펴보는 것을 말한다며 자신의 숨겨진 면까지 파악할 것을 권합니다.
품위에 대해서는 분위기에 어울리되 품위를 지켜라는 조언을 통해 상황에 따른 유연성과 동시에 일관된 품격 유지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항상 엄숙한 표정이나 환한 표정만 짓는 따분한 사람이 되지 마라. 표정 관리는 상대방에 대한 예의다. 때로는 분위기에 맞춰 편하게 어울리고 스스로를 낮출 줄도 알아야 한다며 적절함의 미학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가벼운 언행으로 품위를 잃어버리는 것은 경계해야 한다. 사람들은 공개석상에서 분별 없이 행동하는 사람이 사생활에서 올바르게 행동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사소한 실수 하나가 오랫동안 쌓아온 명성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릴 수도 있다고 경고하며 절제의 미학을 강조합니다. 튀는 행동을 삼가라는 조언에서는 지나치게 튀는 행동은 탁월한 재능마저도 단점으로 만든다고 지적하며 유별난 언행은 지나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지나친 관심은 쉽게 비난의 대상이 된다. 결국 유별난 사람은 존경보다 가벼운 소문의 주인공이 되고 외톨이로 남게 된다며 중용의 지혜를 제시합니다. 혼자 있을 때에도 몸가짐을 조심하라는 조언에서는 항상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라며 일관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인간관계의 지혜와 소통의 기술. 그라시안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람을 제대로 보는 안목이라고 봅니다. 어리석은 사람과는 절대 엮이지 말라는 그의 강력한 조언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자기 보호의 필수적 지혜입니다. 무례한 사람, 완고한 사람, 허영심에 가득 찬 사람 등 모든 어리석은 사람을 경계하라. 세상에는 여러 부류의 어리석은 사람이 있는데 이들과 관계를 맺지 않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의 첫 번째 조건이다라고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불운을 몰고 온다. 정말 어리석은 사람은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리석은 사람을 보고도 그가 어리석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라며 판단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반면 폭넓은 인간관계에서 얻는 교훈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의 가치도 인정합니다. 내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려야 한다. 여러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다 보면 그들의 도움을 받아 자신에게 부족한 것들을 채울 수 있고 상대방의 습관과 가치관, 지식까지도 내 것으로 만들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많은 면에서 발전하게 된다며 상호 보완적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성격이 급하면 느긋한 사람들과 사귀고 약하면 강한 사람들과 어울려라. 그러면 굳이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용을 지키게 된다는 조언은 균형 잡힌 성장을 위한 실용적 지혜입니다. 신뢰와 배신의 경계에 대해서는 명예를 다른 사람의 손에 맡기지 말라고 조언하며 상대가 자신의 명예를 걸고 맹세하지 않는 한 당신의 명예를 절대로 그의 손에 맡기지 마라. 상대가 당신이 맹세한 내용을 폭로하면 두 사람 모두 좋지 않은 상황에 처하게 되어 침묵을 지킬 수밖에 없도록 해두어라며 상호 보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배신에 대해서는 고결한 사람은 친구와의 우정에 금이 갔을 때 얻은 무기는 절대로 사용하지 않는다. 심지어 적과 싸울 때에도 그가 자신에게 가졌던 신뢰를 이용하지는 않는다며 진정한 품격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사랑과 존경은 동시에 얻을 수 없다는 통찰은 리더십의 딜레마를 잘 보여줍니다. 존경받으려면 사랑까지 기대해서는 안 된다. 사랑과 존경은 물과 기름과 같다. 사랑하면 할수록 친숙해지고 따라서 그만큼 존경과 멀어진다며 적절한 거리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잃을 것이 없는 사람과는 경쟁하지 말라는 조언에서는 상대방은 아무런 부담도 없이 경쟁에 나선다. 그는 수치심을 비롯해 모든 것을 이미 잃었기 때문이다라며 현실적 판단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삼. 감정관리와 처세술의 실용적 지혜. 그라시안은 감정관리를 지혜로운 삶의 핵심으로 봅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법에서 그는 격정을 잠재우려면 먼저 자신이 격정에 휩싸여 있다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한다. 더 이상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감정을 지배하겠다고 단호하게 마음먹음으로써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된다고 조언하며 감정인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단지 이러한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분노를 급격하게 완화시킬 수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 격정을 잠재우는 법을 알고 있고 가장 적절한 시기에 격정을 잠재운다며 감정 조절의 실용적 방법을 제시합니다. 미움의 감정을 다스려라는 조언에서는 우리는 종종 상대방의 성품을 알기도 전에 본능적으로 상대방을 미워한다. 그리고 가끔은 이러한 천박한 미움의 감정으로 인해 훌륭한 인품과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에게 화살을 겨누기도 한다며 감정의 비합리성을 지적합니다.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을 미워하는 것보다 자신에게 손해인 것은 없다. 훌륭하고 뛰어난 사람과 친하게 지낼수록 그만큼 자신이 더 돋보이고 그들을 미워할수록 자신은 더 보잘것 없어진다며 감정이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을 냉정하게 판단할 것을 권합니다. 평정심 유지에 대해서는 신중한 사람은 좀처럼 평정심을 잃지 않고 도량이 넓고 관대한 사람은 쉽게 격정에 휘둘리지 않는다. 이러한 태도는 성실하고 고결한 사람들의 특징이다며 감정적 안정성이 신뢰성의 기초임을 보여줍니다. 격정은 마음의 상태이기 때문에 격정에 휩쓸리면 이성과 판단력이 흐려진다. 격정에 휩쓸린 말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면 명성이 위태로워진다며 감정적 일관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상황을 판단해줄 제삼자를 찾아라는 조언은 객관적 판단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경기장에서 직접 뛰는 선수보다 관람객이 경기를 더 잘 보는 법이다. 감정이 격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재빨리 뒤로 물러서라라는 비유로 감정적 거리두기의 가치를 설명합니다. 처세술에서는 신중함과 타이밍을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제시합니다. 위험한 일을 자초하지 말라는 조언에서 신중하고 현명한 사람은 양극단에 빠지지 않는다. 모든 일에서 적절하게 균형을 잡고 중도를 지킨다. 이들은 장시간에 걸쳐 신중하게 생각한 다음에 행동에 옮긴다며 예방의 지혜를 강조합니다.
어떤 일에 의무를 진 다음에 그 의무를 떨쳐내기보다 처음부터 의무를 지지 않는 것이 훨씬 쉽다며 신중한 선택의 중요성을 제시합니다. 지는 해가 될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고 조언하며 사람들이 당신을 버리기 전에 당신이 먼저 그들을 떠나라. 지혜로운 사람은 이 격언을 평생 가슴에 품고 산다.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을 승리로 장식하는 것이다는 능동적 선택의 중요성을 제시합니다. 함부로 나서지 말라는 원칙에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싶다면 먼저 자신부터 존중할 줄 알아야 한다. 자신의 재능을 아끼고 잘 관리하라. 아무 데서나 나서지 말고 사람들이 간청하는 일만 하라며 자제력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불필요한 해명을 하지 말라는 조언은 침묵의 힘을 보여주며 사람들이 물어보지 않는 한 절대로 자진해서 해명하지 마라. 사람들이 물어볼 때에도 필요 이상으로 자세히 해명하지 마라. 그것은 하지도 않은 잘못을 자백하는 것과 다름없다며 과도한 설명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사. 성공과 명예의 철학. 그라시안에게 성공은 단순한 성취가 아니라 품격 있는 성취입니다. 자족하는 삶에서 그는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살아간다. 이들은 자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고 더 많은 것을 바라지 않는다. 이들에게는 자신보다 지식이 뛰어나고 취향이 고상한 사람이 없는데 무엇을 부러워하고 무엇을 아쉬워하겠는가? 며 진정한 풍요로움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오직 자기 자신에게만 의존해야 한다. 최고의 행복은 스스로 신처럼 자족하며 살아갈 때 얻을 수 있다는 자족의 철학을 강조합니다. 칭찬을 구걸하지 말라는 조언에서는 겸손한 성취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자신이 하지 않은 일을 마치 자신이 한 것처럼 떠벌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부끄러움 없이 사람들을 속이려고 하지만 오히려 비웃음거리가 될 뿐이다라며 허풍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성과를 이루었다면 굳이 그것을 뽐내지도 말고 허풍을 떨지도 마라. 성과를 얻었다는 사실에만 만족하고 공적에 대한 칭찬은 다른 사람들에게 맡겨라. 영웅처럼 보이기보다 영웅이 되기 위해 노력하라고 조언하며 진정한 성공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존경을 강요하지 말라는 원칙에서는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높은 지위에 있다는 사실을 자랑하는 것처럼 상대방을 불쾌하게 만드는 것은 없다. 자신이 대단한 인물이라고 거들먹거리는 것만큼 꼴불견인 것은 없다며 겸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존경은 자신이 아니라 상대의 몫이다. 존경받으려고 애쓸수록 그만큼 존경과 멀어지고 존경받을 만한 자격이 있으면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따른다며 자연스러운 인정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사람은 도덕적 행위로 가치가 드러난다는 원칙에서는 상대가 얼마나 성숙한 사람인지는 그의 옷차림이 아니라 습관을 통해 알 수 있다. 황금은 무게로 가치가 드러나고 사람은 도덕적 행위로 가치가 드러난다며 도덕성이 인간 가치의 척도임을 강조합니다. 도덕적이고 품위 있게 행동하면 그 사람의 재능과 능력이 더욱 돋보이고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된다며 도덕적 행위의 효과를 설명합니다. 정의롭고 진실하게 행동하라는 조언에서는 많은 사람이 정의를 칭송한다. 하지만 정의에 헌신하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하다. 위험이 닥치면 겉으로만 정의를 외치던 사람들은 재빨리 정의를 저버리고 출세지향적인 사람들은 교묘하게 세상을 속인다며 현실의 모순을 지적합니다. 진실로 정의로운 사람은 정의를 위해서라면 친구와의 절연도 권력을 잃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아가 자신의 이익도 선뜻 내놓는다며 도덕적 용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진정으로 충실한 사람은 순간적인 이익보다는 깊은 신뢰를 더욱 자랑스럽게 여긴다며 장기적 관점의 중요성을 제시합니다. 오. 심리적 지혜와 현대적 적용. 그라시아는 망각이라는 약에서 정신 건강의 중요한 측면을 다룹니다. 잊어야 할 것을 잊을 줄 아는 것. 이것은 단순한 처세술이 아니라 인생의 행복과 관련된 중요한 지침이다라며 의도적 망각의 치유 효과를 강조합니다. 우리는 가장 빨리 잊어버려야 할 일을 가장 오래 기억한다. 기억은 언제나 우리의 뜻을 배신해서 정작 기억하고 싶은 것은 기억나지 않지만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것들은 머리에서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며 기억의 역설을 지적합니다.
골치 아픈 기억을 치유하는 최고의 약은 망각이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망각이라는 뛰어난 약을 망각한 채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무관심의 지혜에서는 때로는 무관심한 척함으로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 당장 원하는 것이 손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서 속을 끓일 필요가 없다. 진심으로 원하는 것은 신기하게도 태연하게 기다리면 저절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이다며 역설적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잡으려고 다가가면 그만큼 멀어지고 멀어지면 그만큼 다가오는 그림자와 같다는 비유로 무위자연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지나친 행복은 불행으로 이어진다는 통찰에서는 원하는 것을 모두 소유하지 말고 어느 정도 남겨두어라. 우리의 육체는 휴식이 필요하고 정신은 열망하는 대상이 있어야 한다. 모든 것을 소유하면 쉽게 권태와 불만에 빠지게 된다며 중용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호기심을 일으키고 정신을 자극하기 위해서는 미지의 세계가 필요하다. 우리는 더 이상 갖고 싶은 것이 없으면 가진 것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하게 된다며 욕망과 만족의 관계를 분석합니다. 상황을 유리하게 전환시키는 능력에서는 모든 것에는 양면성이 있다. 가장 우수한 칼도 칼날을 잡으면 손을 베이지만 자루를 잡으면 뛰어난 무기가 된다. 어려움을 초래하는 수많은 일도 그것의 장점만 생각하면 오히려 인생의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며 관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사물이나 상황을 긍정적인 측면에서 본다. 이들은 불운이 닥쳐도 별로 걱정하지 않는다. 긍정적인 태도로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기 때문이다며 적극적 사고의 가치를 제시합니다. 현대적 적용 측면에서 그라시안의 많은 조언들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내면의 깊이를 길러라는 조언은 에스엔에스 시대의 피상적 소통과 자기 과시 문화에 대한 경고로, 어리석은 사람과는 절대 엮이지 말라는 조언은 현대의 독성 관계 toxic relationship 개념과 일치합니다.
감정 관리에 관한 통찰은 현대의 감정지능 이큐 이론과도 맥을 같이하며 격정을 잠재우려면 먼저 자신이 격정에 휩싸여 있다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한다는 조언은 현대 인지행동 치료의 감정인식 단계와 유사합니다. 그러나 시대적 한계도 있습니다. 지나치게 계산적이고 방어적인 태도는 현대의 협력과 소통 중심 사회에서는 제한적일 수 있으며 사랑과 존경은 동시에 얻을 수 없다는 주장은 현대의 공감적 리더십, 서번트 리더십 이론과는 다른 관점입니다. 권위주의적 사회 구조를 전제로 한 일부 조언들은 민주적 가치와 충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라시안의 지혜를 현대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비판적 재해석이 필요하며 함부로 나서지 말라는 조언을 전략적 선택과 집중의 개념으로, 내면의 깊이를 길러라는 조언을 평생학습과 성찰적 사고의 중요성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론. 그라시안의 처세술과 인생 철학은 개인의 품격과 성공을 동시에 추구하는 균. 계속해줘. 클로드 사산잇. 형 잡힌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그의 핵심 메시지는 다음과 같이 요약됩니다. 첫째, 내적 완성이 외적 성공의 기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공은 품격 있는 성취이며 이는 지속적인 자기 성찰과 수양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기술적 역량만큼이나 인격적 완성도가 중요해지고 있으며 그라시안의 내면의 깊이를 길러라는 조언은 피상적 소통이 범람하는 디지털 시대에 더욱 절실한 지혜로 다가옵니다. 둘째, 관계의 지혜가 인생의 성패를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보는 안목, 적절한 거리감 유지, 신뢰와 경계의 균형이 중요하며 네트워크 사회에서 인간관계의 질이 더욱 중요해진 현재, 이러한 관계의 지혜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셋째, 감정관리가 모든 성취의 전제라는 것입니다. 격정을 제어하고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지혜로운 판단과 행동의 기초이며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사회에서 감정관리 능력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넷째, 신중함과 타이밍이 처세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성급한 판단과 행동을 피하고 적절한 때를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하며 정보가 넘치는 현대사회에서 신중한 판단력은 더욱 귀중한 자질이 되었습니다.
다섯째, 도덕적 일관성이 진정한 가치의 척도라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는 원칙과 가치관이 신뢰의 기초가 되며 투명성이 요구되는 현대 사회에서 도덕적 일관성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라시안의 지혜는 여전히 유용한 나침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의 조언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현대적 가치와 조화시켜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라시안의 처세술은 궁극적으로 어떻게 하면 품격 있는 성공을 이룰 수 있는가에 대한 답을 제시하며, 이는 단순한 출세나 성취가 아니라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존경받을 수 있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고전의 통찰과 현대의 가치를 종합하여 자신만의 삶의 철학을 만들어가는 데 있으며, 현대 사회의 복잡성과 불확실성 속에서 그라시안의 지혜를 현대적 맥락에서 재해석하고 적용한다면 우리는 더욱 지혜롭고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